비가 오는 날에 자연의 소리, 생기 넘치는 숲이라는 컨텐츠, 미디어 컨텐츠죠. 이 부분도 많이 변경이 됐어요. 휠의 조작부 같은 경우도 새롭게 다 변경이 됐죠. 에어 벤트에 대한 부분들도 고민을 많이 해서 만든 그런 부분이 돋보입니다. 지금 이렇게 ambient 컬러가 이렇게 보이시죠? 차체 자세 제어 기능의 작동이 제한되는, 그래서 이걸 풀었다가 또 일반 주행하실 경우에는 이걸 풀지 마시고 비가 살짝, 그리고 여기 버튼으로 해서 무중력 컨디션까지 한번 누르게 되면 공조기 부분들도 변경이 됐죠. 예전에는 공조기 하단 부분에 버튼 이유가 많았는데 지금 버튼이 양쪽으로 두 개로 세팅이 되어 있고 터치형 형태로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2열 선루프 같은 경우도 스웨이드로, 부드러운 스웨이드로 처리가 지금 되어 있고요. 이렇게 루프로 이렇게 파놨습니다. 에어 벤트, 역시 USB C 포트 단자를 누르게 되면 헤드레스트 한번 보세요. 헤드레스트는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충분히 앉을 수 있도록 넉넉한 공간을 확보해요. 통상적으로 7인승이라고 하더라도 이 3열 탑승자들은 거의 탑승하기 어려울 정도로 뒷공간이 아예 없었죠. 거의 그냥 일자로 갔었는데 지금 어느 정도 각을 띄면서 여유롭게 저렇게 더 뒤로 눕힐 수도 있어요. 특히나 3열 탑승자는 장거리 주행할 때 되게 용이할 것 같아요. 아주 뒤로 딱 제쳐지기 때문에. 그리고 내부도 마치 제네시스의 대형 SUV라고 얘기해도 그다지 그거에 대한 평가에 대해서 반문이 있지 않을 정도만큼으로 지금 제네시스 라인 계열의 느낌을 상당히 많이 갖고 있는 지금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워낙 그 프리미엄한 느낌이 많이 있어서 특히 전체 요 부분 일체형 아랫단 신경을 좀 많이 써가지고 에어 벤트의 디자인이 아주 확연하게 달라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도 변경이 됐습니다. full size SUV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느낌 자체고, 스웨이드로 루프를 전부 다 디자인을 감싸 안았기 때문에 이거 누르게 되면은 3열의 공간을 들어가기 편하도록 이렇게 확보할 수도 있습니다. 편하게 손으로도 이렇게 잡을 수도 있고요. 다시 보여드리면 모양이 좀 보이시죠? 이게 좀 앞으로 나가고 그 등받이가 내려온다. 이걸 원터치 방식입니다. 제가 이거 눌러서 민 게 아니라 자동으로 스프링으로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가도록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누구나 한 손으로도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들어가시게 되면 이렇게 편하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3열의 공간은 이 정도 확보가 됩니다. 그래서 편하게 좀 다리를 좀 내려서 이렇게 좀 내리게 되면 공간을 더 많이 얻을 수가 있죠. 이 공간도 아주 보들보들한 스웨이드로 이렇게 좀 되어 있네요. 보통 스웨이드는 이렇게 기스가 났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스웨이드의 특징이죠. 이렇게 다시 반대로 하게 되면 없어집니다. 다시 보시죠. 이렇게 하게 되면 이거 기스 난 거 아니야? 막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아주 쨍한 느낌의 팰리세이드 신형 모델을 한번 감상해 보시죠. 네, 디자인으로 봤을 때는 하체에서 올라오는 이런 부분에서부터 전체적으로 아주 제대로 라인이 살아있는 그런 모습을 갖추고 있네요. DRL 구조도 완전히 바깥쪽으로 빠져나와 있는 부분이고요. 에어 인테이크 같은 경우도 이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약간 좀 이 부분이 약한 부분이긴 해요. 여기가 왼쪽에 있는 게 신형 팰리세이드고요. 여기 보시면 짙은 초코 브라운 계열의 칼라를 가지고 있는 팰리세이드예요. 아까 보셨을 때는 이게 검정색인 줄 아셨죠? 근데 그렇지 않고요. 이렇게 이 칼라를 가지고 있는 펄이 안쪽으로 좀 반짝반짝 빛나는 게 펄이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오른쪽에 있는 것은 구형 팰리세이드 다르죠. 디자인하고 전부 다 cascade 그릴하고 전혀 다르게 분리되어 있는 형태로 이제 되어 있었는데, 이 부분들이 요번에 이제 새롭게 바뀌면서 시그널 램프가 위로 확 위로 올라갔어요. 아주 엄청 크게 올라가면서 일체형으로 cascade 그릴하고 일체형으로 멀리서 보면은 분간이 안 갈 정도로 모양새를 그렇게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엔진룸이 워낙 튼실하게 만들어져 있고, 여기 보시면 이런 부분들도 되게 두툼하게 윗단을 이렇게 잡아놨어요. 그러니까 외부의 공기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상당히 차단할 수 있도록 여기가 민자가 아니라 이 정도의 여백을 띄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서 여기 Thinsulate를 더한 아주 두툼한 사이즈의 방음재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내부의 엔진룸 보시면 GDI 엔진입니다. GDI 엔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벨트 라인 이렇게 보시고요. 이 커넥트 연결 부분들 있잖아요. 이 끝단, 네, 케이블로 다 이렇게 마감 처리를 해줘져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Y자 같은 경우 케이블 처리 아주 잘 되어 있고요. 네, 이건 이제 워셔액 이고요. 저거는 이제 냉각 보충. 그리고 여기 이제 하단 부분, 네, 배터리가 12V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이 배터리를 분리하기 위해서는 이 핀을 뽑아내고 airflow 들어가는 부분들, 이 부분을 빼내서, 네, 덕트를 뺀 다음에 이거 올려야 되는 이런 방식이네요. 네, 그 다음에 휴즈 박스 한번 보시죠. 네, 휴즈 박스는 이렇게 열 수가 있습니다. 양쪽으로 제끼면 이렇게 들어와요. 휴즈 박스가 아주 깔끔하게 잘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네요. 지금 이 보닛을 닫게 되면은 소리가 차음되는, 뒤쪽에 후드를 여는 부분도 두툼하게 이 정도의 각을 띠고 있어서 구조적으로 되게 안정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HA 로고가 이렇게 전체 일체형, 라디에이터 그릴 일체형 형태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하단 부분에 카메라가 있고요. 그 다음에 레이더가 아래 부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화면이 크기 때문에 라디에이터 그릴 부분이 한 번에서 안 들어오네요. DRL이 아주 큼지막하게 자리를 좀 잡고 있죠. 지금 여기까지 하고 바로 한 오후쯤에 시승 영상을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후드의 높이가 상당해요. 네, 여기 부분들도, 네, 윈도우 브러쉬 있는 부분도 아주 깔끔하게, 네, 마련이 좀 잘 되어 있죠. 여기 HUD이고요. 머플러 디자인이 변경이 됐죠. 여기 하단 부분 보시면 이 백라이트 V자로 떨어지는 백라이트 부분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디자인에 대한 부분들, 그 다음에 실내 시트 구조에 어떻게 변화된 부분들까지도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20인치 245의 광폭 타이어입니다. 예전에는 여기 부분이 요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었죠. 헤드라이트하고. 근데 이게 완전히 분리가 돼서 떨어져 있고, 이게 시그널입니다. 시그널이 엄청 크게 들어가 있어요. 컬러가 진짜 아주 예쁘게 떨어지네요. 이 빛의 반사에 따라서 이 도색도 고급 도색을 해놔서, 예, 반사가 아주 잘 되네요.
여기는 지금 가로 줄무늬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신형은 세로 줄무늬로 바뀐 거죠. 이 부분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었는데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오는 형태로 변형이 됐고, 여기도 거의 일자로 내려앉는 형태가 됐죠. 옛날에 약간 볼록하게 이렇게 올라와 있는 이런 구조였었는데 이게 변경이 됐습니다. 이게 가장 디자인적으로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 네, 실제 보시면은 이렇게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우람한 사이즈의 느낌, 이런 형태에서 벗어나서 바깥으로 나와 있는 LED 램프, 그 다음에 12.3인치의 고해상도 디스플레이, 전 트림이 기본적으로 했으니까 익스클루시브의 3,867만원짜리 차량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꼭 한번 봐보세요. 구형 모델에 대한 부분에서도 팰리세이드에 관심이 많이 있었다면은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보여지기도 합니다. 깡통이라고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 트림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오늘 차가 너무 많이 막혀가지고 오는 내내 그냥 왔다 갔다 왕복 시간만 거의 한 3시간을 까먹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그 유튜브 영상 편집 한번 해보세요. 네, 나쁘지 않습니다. 꼭 한번 해보시고, 그 팰리세이드, 더 뉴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적으로 전면부 후면 디자인이 바뀌고 가성비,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이 차량에 대한 기존의 적재 공간의 활용성을 그대로 계승하면서 유지했다는 거, 이 세 가지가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디자인, 가성비, 적재 공간, 네, 그렇게 되어 있고, 전작에서 약간 이게 지적된 바가 있었어요. 뭐냐면은 2열에 앉아 계신 분들이 되게 장거리 주행하다 보면 허리도 아프고 그 다음에 귀에도 너무 많이 잡음이 많이 들린다, 이런 얘기 있었거든요. 그래서 2열에 창글래스가 들어갔습니다. 그것이 아마 현대자동차 내부에서 말이 나왔던 것 같아요. 익스클루시브 모델 3,867만원짜리 차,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정도면은 그 캘리그래피하고 1,000만원 넘는 1,400만원 정도 차이 나는 거죠. 그래도 그 정도면 괜찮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차량 가격이 많이 올라긴 올랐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비해 보게 되면 옛날 차량 같은 경우야 뭐 3,000 중반에서도 잡을 수 있긴 했는데, 워낙 그래도 얘는 덩치를 자랑하는 모델이기 때문에 뭐 그 정도 가격은 그래 뭐 인정하겠어. 제가 느껴본 팰리세이드, 더 뉴 팰리세이드 신형은 정말 강인한 느낌이 예년보다 많이 좋아졌고요. 그리고 차량에 대한 안정성 같은 경우도 좋아졌고, HDA2 기능이 들어와서 선택의 폭이 넓어졌다. 기능적인 면에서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이 인포테인먼트 부분들 아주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단점은 차량이 가속 성능이 정차했다가 차량 출발할 때 약간 굼뜬 부분들이 여전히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은 이 차의 세팅, 이 차만 그런 건지 아니면 모든 차량이 지금 그렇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약간 좀 반박자 느리게, 이 차가 또 워낙 또 덩치가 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에코 모드에서 이렇게 반박자 느리게 출발되는 그런 느낌, 그 지적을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본인이 이제 3열 SUV에 대한 2명에서 6명 정도 탑승을 원하시면 꼭 한번 선택지로 생각해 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기 이제 63빌딩이 보이고
약 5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지금 고급 세단을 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운전석하고 2열, 3열 다른 느낌일 텐데 최소한 운전석에서만큼은 그 정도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런 형태는 EV6라든지 부분에도 이렇게 반영이 좀 되어 있죠. VR로 좌우측의 차량의 움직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애니메이션화 처리가 돼서 그래픽으로 이렇게 보여주는 부분들은 대형 SUV를 탈 때 이런 안정성 이런 것들을 보다 더 용이하게 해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디자인 어워드 상까지 받은 그런 유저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디자인 부분들 클러스터 테마 선택 같은 경우도